이름 문호준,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십삼 일, 올해로 스물넷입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의 살아있는 전설 황제 문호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호준은 이천육 년 아홉 살이라는 나이로 데뷔했으며 대한민국 공식 최연소 프로게이머입니다. 다른 게임 최연소 게이머로는 스타크래프트의 전태양 선수가 있으며 기네스 공식 최연소 게이머는 미국의 헤일로 프로게이머 릴 포이즌이 있습니다. 문호준이 카트라이더를 플레이한 계기는 피씨방의 어떤 누나였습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 지인분의 피씨방에 놀러갔다가 어떤 누나의 플레이 모습을 보고 재밌어 보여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한 여러 경기들을 보면서 선수의 꿈을 가졌으나 엄격한 그의 아버지는 일 등할 생각이 아니면 하지 말라고 얘기했고, 문호준은 본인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에 프로게이머의 길을 걷게 됩니다. 문호준의 초기 소속단인 온게임팀은 문호준의 아버지가 스폰서하던 팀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재능을 알아보고 게임단을 창단했으며 당시 문호준이 타온 우승 상금의 일부를 다른 선수 육성에 썼습니다. 특히 아들이라고 봐주지 않고 워낙 엄하신 편이어서 별명이 문초리였다고 합니다. 게임별 아이콘으로 게임계의 오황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워크래프트 쓰리엔 장재호, 스타크래프트는 임요환, 철권은 무릎, 롤은 페이커, 카트라이더는 문호준이라는 공식이 있을 정도로 카트라이더 세계에서 문호준이 끼친 영향은 압도적입니다. 문호준의 리그 토탈 커리어로는 넥슨 공식 리그 최초 십삼 회 우승, 유일한 공식 리그 양대 우승, 최초 개인전 두 자릿수 우승, 최초 양대 우승, 개인전 십팔 연속 결승 진출 기록이 있습니다. 리그 통산 전적을 통틀어 일 위로 마무리한 경기 수는 스물한 번, 이 위 마무리 경기는 일곱 번, 삼 위 마무리 경기는 다섯 번입니다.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원에서 경기 시작 전 선수 소개 타임이 있었는데 문호준이 등장하면서 카트 황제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소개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리그에서는 결승전에 일 위로 올라온 선수에게 옐로우 라이더라는 명예 페인트를 줍니다. 과거 카트리그에서는 옐로우 라이더의 저주라고 해서 노란색 옷을 입거나 옐로우 라이더를 지급받은 선수가 일 위를 하지 못한다는 징크스가 있었는데 문호준은 이천이십 시즌 원 결승전에서 이 저주를 처음으로 깬 사람이 되었습니다. 김대겸 해설이 말하는 카트라이더의 역사는 문호준 전과 후로 나눕니다. 김대겸 해설은 개인 방송에서 문호준 이전은 얘기할 내용들이 참 많았다. 전국에서 카트 잘한다는 친구들이 몰려와서 서로 경쟁하는 시대였고 누가 천재라고 부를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문호준이 등장하면서 이 모든 것은 꾸준하게 미만 잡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카트라이더 김진수 기획팀장은 문호준의 독주를 막기 위해 리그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공식전 십육 차 리그부터 개인전에서 팀전으로 변경되었는데 리그 방식의 변화로 문호준은 처음으로 입상에 실패했습니다. 문호준은 과거 중국 티지지 리그전에 참가한 적이 있는데 한국팀이 워낙 압살하는 바람에 중국 리그에서는 팀 내 한국 선수 영입을 한 명으로 제한하게끔 규정을 변경했습니다. 문호준의 대회 상금 누적 액수는 약 삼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총 서른다섯 개의 대회를 삼 위 이내의 성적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받은 상금의 총 합으로 이미 중학교 이 학년 때 누적 상금이 이억이 넘었다고 합니다. 문호준은 과거 스타크래프트 투 프로게이머로 잠시나마 활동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문호준은 카트라이더 프로게이머에서 잠정 은퇴를 선언하고 종목을 바꾸게 되었는데 스타투 대회에서는 이렇다 할 성적이 나오지 않아 그만두게 됩니다. 참고로 스타크래프트 투 솔랭 시절 문호준의 티어는 그랜드마스터였습니다.
체중과 실력이 비례하는 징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그 우승할 때 대부분 덩치가 나가는 상태에서 싹쓸이했고 비교적 말랐던 시절에는 본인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적이 많다고 합니다. 본인이 직접 밝히길 먹는 거에 스트레스 받는 것을 싫어하며 대회 전에 다이어트를 하고 대회 도중엔 엄청 먹는다고 합니다. 넥슨에서는 문호준을 위해서 헌정 카트바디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카트바디의 이름은 문블레이드 X로 문호준의 앞글자인 문과 골든스톤 블레이드를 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넥슨에서는 선수 이름을 딴 패키지 상품은 여러 번 출시했지만 단 한 명의 선수를 위해 독립된 아이템을 만들어준 적은 문호준이 처음입니다. 과거 잘 자라준 프로게이머 일 위에 선정된 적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통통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중간에 휴식기를 가지다가 갑자기 선수 생활로 복귀했는데 살이 많이 빠져 당시 기자들도 많이 놀랐다고 합니다. 리그 초창기부터 문호준과 굉장히 인연이 깊은 맵으로 극적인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인전 리그 결승에서 유영혁 선수를 상대로 영 점 영영일 초 차이로 승리를 거뒀으며 이천십구 년 시즌 개인전 결승에서 막판 삼 연속 일 등을 담당했던 트랙이었습니다. 극적인 상황들이 많이 나오면서 팬들은 해당 맵을 문저택이라고 부릅니다. 과거 코미디 빅리그 오지라퍼 코너에서 방청객으로 온 모습이 방송되었습니다. 현역 프로 선수, 게임 해설가와 팬들이 말하는 문호준의 라이벌은 유영혁입니다. 하지만 문호준과의 결승전에서 대부분 패배하여 준우승 횟수가 많은 편이지만 현재 문호준 다음으로 전체 랭킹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문호준이 과거 솔라이트 인디고팀 멤버였던 시절 서주원이라는 감독이 있었는데 서주원은 국내 카트 리그에 네 번 이상 출연한 카레이서입니다. 여담으로 서주원은 과거 하트 시그널 시즌 원에 출연했으며 자기소개에서 한 구단의 감독을 맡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리그 최초로 대기업 네이밍 스폰서십을 받았습니다. 현재 문호준은 한화생명 e스포츠 카트라이더 팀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본인의 이름으로 된 유튜브 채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약 이 년 만에 구독자 육십만 명을 달성하여 국내에서 빠르게 성장한 유튜브 채널 중 하나로 언급되고 있고 당시 카트라이더 유튜브 일 위 채널이었던 형독을 제치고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지금까지 카트라이더 전설인 문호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생 J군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욱 많은 인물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채널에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